새로운 일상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리는 한주를여는기도. 내 삶의 유일한 피난처가 되시는 나의 아버지, 나의 하나님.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우리 삶을 지켜주시는 그 성실하신 사랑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. 온 나라가 걱정과 불안에 쌓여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의 유일한 소망 되시는 분임을 신뢰합니다. 주님, 들려오는 소식들로 인해 나의 믿음도 흔들리고 약해짐을 느낍니다. 하나님의 말씀보다 뉴스에 더 많은 시간을 빼앗기고 주님 갖고 계신 계획보다 세상의 흐름에 더 집중하는 어리석음을 불쌍히 여겨주옵소서. 불뱀의 상처를 놋뱀으로 치유하신 전능하신 하나님, 나의 삶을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. 이 가정을, 주님의 몸된 교회를, 주님께서 세우신 이 나라를 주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. 느낌이나 기대가 아닌 온전한 믿음과 확신으로 다시 회복시키시고 강건케 하실 주님의 손길을 잠잠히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. 지금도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. 아멘.